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육십삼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곡선 y는 루트 이엑스 위에 점 p, t, 루트 이티가 있습니다. 근데 중심이 원점이고 선분 오피를 반지름하는 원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그때 직선 피큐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를 에프티라 할 때 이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를 지금 에프티라고 표현을 해준대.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나는 R이라고 표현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첫 번째 구해줄 건 얘의 반지름을 먼저 표현을 해줘야지 얘의 y좌표인 여기 오큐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오피의 길이를 구하는 식은 루트 지금 t제곱 플러스 이티여라고 되는 거니까 Q점의 좌표는 영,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여라고 쓸 수 있고 P점은 얘, 그럼 R점의 좌표는 에프티, 영이여 라고 일단 쓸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나는 이때 이 세 점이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조건으로 지금 기울기로서 표현을 해서 에프티를 구할 건데, 그럼 피큐의 기울기와 그리고 지금 오큐알의 기울기가 같다라는 식을 써볼게요. 그럼 피큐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은 티 마이너스 영분의 거기에 지금 루트 이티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요. 그럼 큐알의 기울기는 에프티 마이너스 영분의 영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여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이 식을 에프티는 이라고 정리를 하니 에프티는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루트 이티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이티분의 거기에 지금 t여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근데 거기에서 지금 limit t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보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가는 극한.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이 극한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지금 루트 t를 먼저 약분을 해줄게요. 그럼 여기서 루트 t와 루트 t를 다 약분을 해주면 얘는 limit t가 영으로 가는 우극한에 그럼 마이너스 여기는 루트 지금 t 플러스 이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 분모에는 그럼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t 플러스 이분의 t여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럼 이 뒤에 쪽에 있는 얘를 지금 유리화를 해줘서 지금 루트 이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이를 곱해줄 겁니다. 그럼 여기에 루트 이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이를 곱해줘서 유리화를 해주시면 limit 지금 t가 영으로 가는 우극한에 마이너스 루트 t 플러스 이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분모는 그럼 이 마이너스 t 플러스 이분의 분자는 t에 거기에 지금 루트 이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이여 라고 쓰여지시겠죠. 그럼 이때 분모를 계산하면 얘, 얘 사라지고 마이너스 t 남으니까 t, t 약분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변해줬구나.
그러면 최종 남아있는 건 limit 지금 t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루트 t 플러스 이 거기에 곱하기 지금 루트 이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이요 이렇게 지금 남아있구나. 근데 t가 영으로 간다 했으니 이제 영을 대입을 해주면 여기는 루트 이 곱하기 얘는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요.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이 곱하기 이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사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비씨와 그리고 씨디가 지금 주어졌는데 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디 위의 점 A가 아닌 점 P에 대하여 그럼 P점을 일단 잡아줬고요. 그 점 P를 지나가고 직선 씨피의 수직인 직선이, 그럼 여기에 지금 수직인 직선이 지금 에이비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Q구나. 그때 에이피가 X였을 때 피큐씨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지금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해줬네요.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가 수직이라는 단서와 표현을 했었을 때, 그럼 나는 에이큐피 이 삼각형에서 P의 각도를 별표 그리고 Q의 각도를 동그라미라고 놓는다면 별표와 동그라미 더해서 구십 도고, 그럼 이때 다시 P 여기가 지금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를 별표라고 놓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 그러면 이때 두 삼각형은 닮음이다 라는 걸 이용할 수 있겠죠. 이 삼각형과 지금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이 닮음이야. 그럼 이 닮음으로 이제 길이를 표현할 건데 이때 일단 피디의 길이는 전체 삼에서 빠지면 되니까 삼 마이너스 엑스. 그러면 이때 닮음으로 지금 길이를 표현하다 보니 x와 대응하는 변은 이, 그러면 x 대 이는 그러면 에이큐에 대응하는 변은 지금 삼 마이너스 x, 그럼 여기는 삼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선분 에이큐의 길이가 지금 우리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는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이고, 그럼 우리는 전체의 넓이를 구할 때는 에이큐피, 지금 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에스엑스를 구하기 위해선 이 사다리꼴에서 지금 삼각형 두 개를 빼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일단 사다리꼴 넓이부터 지금 구하니 이분의 일에 거기에 지금 윗변은 얘, 그럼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엑스제곱에 거기에 아랫변 이를 더해주고 거기에 곱하기 높이는 전체 길이 삼, 여기에서 마이너스 지금 우리는 이 일 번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땐 x와 그리고 얘가 밑변과 높이죠. 그럼 이분의 일 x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요. 마이너스 두 번째 넓이는요 삼 마이너스 x와 이를 변으로 갖고 있으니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x요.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에스엑스구나 라고 일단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엑스를 이제 식을 표현하려다 보니 여기는 이분의 일을 다 일단 모든 항에 같이 갖고 있으니까 이분의 일로 먼저 묶어줄 거고, 그리고 이 전체 계산을 이분의로 묶어서 계산할 건데, 그럼 여기 계산 지금 이분의로 전체적으로 묶어주는데 이 삼은 분배까지 해주니까 여기는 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거기에 플러스 십이.
그리고 여기도 이분의로 쓰다 보니 지금 여기는 이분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 여기도 이분의로 쓰다 보니 이분의, 그럼 여기는 사 곱해지니까 십이 마이너스 사 엑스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 식을 이제 이분의로 전체 통분해서 다시 쓰면 이분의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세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엑스 그리고 그 앞에 이분의 일까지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사분의 일이라고 일단 쓸 거고요. 거기에 곱하기 나머지 이 상태에서 쓰면 x세제곱에 x제곱 동량은 구 엑스제곱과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거기에 지금 여기까지 지금 존재했었죠. 아, 여기는 지금 x였네요. 네, 그러면 여기를 잘못 썼으니까 여기는 x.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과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제곱. 그리고 지금 구 엑스와 그리고 사 엑스를 계산하니까 여기는 지금 플러스 십삼 엑스 그리고 플러스 십이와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겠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되었는데 이때 우리가 최종 구하라는 건 limit x가 영으로 가는 우극한 x분의 에스엑스를 구하래. 그럼 x로 나눠주면 되니 얘는 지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우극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지금 사분의 일 그리고 십삼이요 이렇게 쓰여지면 되겠죠. 그럼 x가 영으로 갈 때를 쓰니 얘의 극한값은 사분의 십삼이요 라고 답이 나오시면 됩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가조건에서 보면요. 함수 에프엑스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 분수함수는 x는 이에서만 불연속이래요. 그러면 이때 분수함수가 불연속이려면 분모가 영이 되는 거니까 결국 에프 이가 영이에요. 그러면 이때 얘는 에프 이만 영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라는 식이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며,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랬으니까 나머지 이 차식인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쓸 건데, 이때 여기에서만 불연속이라는 건 이에서 근을 갖고 나머지에서는 근을 가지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일단 판별식. 그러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사 비가 이제부터는 근을 가지면 안 되니 영보다 작다 이렇게 지금 조건을 쓸 수 있고, 두 번째 나조건을 보겠습니다. 나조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사래요. 그러면 에프 영을 대입을 해주니 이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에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b, 그래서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요. 그럼 b의 값이 지금 현재 우리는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b 대신 지금 이로써 바꿔놓을 거고, 그럼 여기는 지금 팔이라고 지금 쓰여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세 번째 에프 일이 정수일 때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럼 에프 일 값을 확인해 보면, 그러면 이때는 마이너스 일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일 플러스 지금 이 상태에서 a 플러스 이요 이렇게 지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에프 일 값이라는 자체는 여기에다가 지금 일을 대입한 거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라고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정수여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끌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정수려면 a 또한 지금 정수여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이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f prime 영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f prime x 도함수를 지금 구할 건데, 그럼 얘의 도함수를 구할 때는 곱미분을 써서 앞에 거 먼저 미분하면 일에 뒤에 거 그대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이, 거기에 지금 더하기, 이번에는 지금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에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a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러면 이때 f prime 영을 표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f prime 영은 지금 이때 이 거기에 플러스 지금 마이너스 이 거기에 곱하기 a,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여라고 일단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여기 상태에서 얘의 지금 최대값을 구하래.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찾아낸 내용은 a가 정수라는 내용에서 지금 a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대. 그럼 a제곱이 팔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정수는 a는 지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그리고 일, 그리고 이까지 이렇게 다섯 가지가 들어갔는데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얘가 최대가 되려면 a 값은 가장 작은 마이너스 이였을 때 될 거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사 더하기 이로써 답은 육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실수 k에 대하여 이때 에프케이엑스는 케이에프엑스를 만족시킨다. 그때 에프 프라임 이가 십이었을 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얘 결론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래요. 그럼 이 결론식을 보면 우리가 지금 도함수로서 지금 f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 일 플러스 삼 에이치에 마이너스 에프 일, 그러면 이때 분모에 삼 에이치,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오분의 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순간 변화율로서 우리는 지금 오분의 삼 곱하기 f prime 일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질문으로 바뀌어졌고, 그럼 이때 f prime 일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이 질문을 볼 건데 이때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 모르니 나는 지금 얘를 a의 x n제곱이라고 놓을 거고 점점점 이렇게 쓰면 지금 좌변에 있는 지금 에프케이엑스는 x 대신 케이엑스가 들어가면 되니까 에이케이 n제곱에 곱하기 x의 n제곱 플러스 점점점 이렇게 쓰여질 거고, 우변에 있는 케이에프엑스는요. 그러면 얘는 지금 에이케이엑스의 n제곱 플러스 점점점 이렇게 쓰여진데 두 식이 같아야 된다라는 걸 비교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계수가 똑같으면 되니 에이케이 엔제곱이 에이케이와 같아야 되고, 그럼 이걸 만족할 수 있는 n의 값은 일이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n이 일이라는 건 결국 에프엑스가 우리는 일 차식의 함수로서 에이엑스 거기에 지금 플러스 어떤 b요 이렇게 쓸 거고, 그럼 여기 식을 다시 쓴다면 에프케이엑스는 지금 에이케이엑스 플러스 b요, 그리고 케이에프엑스는 이때는 지금 에이케이엑스 플러스 비케이인데 이때 두 식이 같기 위해선 b랑 비케이랑 같아야 되고, 그럼 b랑 비케이랑 같다라는 건 결국적으로 k 값, 아니 b가 영이어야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없어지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라고 함수를 찾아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써먹을 행동 에프 프라임 이가 십이다. 그러면 얘에서 도함수인 에프 프라임 x를 구하면 얘가 지금 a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얘 에프 프라임 이라는 값은 지금 똑같이 a며 a가 십입니다 라는 걸 찾았네요. 그러면 a가 십이랬어. 그럼 에프 프라임 x가 십이고, 그럼 에프 프라임 일 또한 십이니까 최종 답은 오분의 삼 곱하기 십으로서 답을 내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계산한 답은 육이요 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 이 일일학습 육십삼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